마치 미래에서 온 듯한 디자인, 그리고 현실을 뛰어넘는 디테일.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모델은 현대자동차가 이천이십육 년을 겨냥해 선보인 새로운 럭셔리 세단, 바로 현대 엘리시온 지티입니다. 이 차를 보는 순간 누구나 단번에 시선을 빼앗기게 되는데, 과연 그 이유가 무엇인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엘리시온 지티는 블랙 high glossy 바디 컬러를 중심으로 한 미래지향적 세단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parametric 그릴과 함께 현대 로고가 세련되게 자리 잡고 있으며, 얇고 길게 뻗은 엘이디 헤드램프는 단순히 디자인 요소를 넘어서 기술적 완성도를 보여주는 포인트입니다. 측면부는 공기역학적 라인을 강조하여 마치 바람을 가르듯 매끄러운 흐름을 연출하고 이십 인치 대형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고급스러움과 동시에 스포티함을 강조합니다. 후면부 역시 수평형 엘이디 테일램프가 차량 전체 너비를 가로지르며 단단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완성합니다. 전시장 조명 아래에서 드러나는 바디의 광택은 한마디로 현실을 초월한 느낌을 선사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현대가 자신있게 내놓을 만한 이유가 충분합니다. 엘리시온 지티는 삼 점 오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하여 총 시스템 출력 약 사백이십 마력을 발휘합니다. 제로백은 사 점 팔 초로 대형 세단임에도 스포츠카 못지않은 가속 성능을 보여주며 동시에 효율성까지 고려해 복합 연비는 리터당 십오 킬로미터 이상을 기록합니다. 최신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가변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노면 상태와 주행 모드에 따라 최적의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정숙성과 안정성은 고속에서도 빛을 발하며 단순히 빠른 차가 아닌 완벽한 밸런스를 보여주는 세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엘리시온 지티의 증가는 더욱 확연히 드러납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십오 인치 panoramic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차량 제어 기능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운전자 앞에는 풀 디지털 클러스터가 자리 잡고 있으며 증강현실 기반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제공됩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현대 로고와 함께 촉감 좋은 가죽 마감이 적용되었고 ambient light는 육십사 가지 색상으로 변환되어 감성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좌석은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었으며 일 열은 물론 이 열까지 통풍과 마사지 기능이 탑재되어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를 통해 탁 트인 개방감을 느낄 수 있고 뒷좌석에는 독립형 모니터가 적용되어 고급 세단다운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대를 말씀드려야겠죠. 현대 엘리시온 지티 이천이십육은 국내 출시 가격이 기본 트림 기준 약 칠천만 원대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풀 옵션 모델은 구천만 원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해외 시장에서는 약 육만 달러에서 팔만 달러 선에서 책정될 가능성이 크다고 전해집니다. 경쟁 모델로는 비엠더블유 다섯 시리즈, 벤츠 E클래스, 아우디 에이식스 등이 거론되지만 엘리시온 지티는 디자인, 기술, 가격 경쟁력을 모두 갖춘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현대 엘리시온 지티는 단순히 또 하나의 세단이 아니라 현대자동차가 미래를 어떻게 그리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압도적인 외관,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성능, 럭셔리함을 극대화한 실내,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대까지. 이 네 가지 요소가 결합된 덕분에 엘리시온 지티는 이천이십육 년 가장 주목받는 세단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기술과 럭셔리의 완벽한 균형을 원한다면 현대 엘리시온 지티는 그 답이 될 수 있습니다.